전국의 모든 아빠들한테 숙제를 내주세요.
오늘 마트에서 슬리퍼를 사왔는데 분명히 계산이 됐는데 이게 그 계산원이 이걸 안 뗐어요. 잊어버리고.
야,
이 떼는 기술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거 왜 뺐어? 이거 왜 뺐냐고. 아가 위해서 열심히 내가 분장했는데.
나오는데요?
뺐어. 지금 역할을 잘했잖아. 저 미안한데 너네 아가야 오늘. 얘 형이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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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가진다, 야.
아가 혼자 먹을 수 있어? 알았어. 먹을 거야. 아, 맛있어? 맛있지?
오!
야, 형은 아이스크림 잘 먹네. 녹죠, 녹아요.
행복해요.
식욕도 심하고. 우리 아가 잘 먹네, 그치?
요거 남았어요, 이제.
그때 공개하지. 그냥 박살내는 거네.
빨리 먹어. 30만 안 지나면 된대.
이걸 어떻게 빼지?
그냥 박살내서 그냥 하는 거지. 뭐 기술적으로 빼는 건 아니지.
이것도 기술이야. 깨는 것도 기술이야, 이 사람은.
아니, 누가 아가 거야.
이럴 거 아니야?
네가 뭐
야, 시총 6천억 중 6천억 증발했대.
나도.
국민연금도 피해간대. 승리 게이트. 야, 야가 어마어마했네.
잠깐만.
어머, 인형이 또 추워요.
지금
아, 그 연관성이 있네.
아직 모르세요.
주가도 하락, 전부 다 하락했구나.
야, 이게 부러지지도 않네?
그냥 깨부셔.
아니, 핀이 안 부러진다고. 안 부러진다고.
망치로 깨.
예.
어머, 이거 진짜 어떡해요. 너무 못하겠어요.
아니, 이게 힘이 센 건지 인형이 봐주는 건지. 아이스크림 저렇게 쿵쿵 먹는 사람 처음 봤어.
어머, 숨어, 숨어요.
이게 형수 있는 집안.
간단합니다. 마트에 갈 필요가 없어요. 이야, 짜잔.
그 뜯은 게 아니라 그냥 마순 거지. 그게 그렇게 뜯은 거야. 아이고 참.
빼면 됐잖아. 요 구멍이 좀 나긴, <laughs> 구멍이 좀 나긴 했지만.
어이가 없네.
이거 주라고?
야, 이거 어떻게 했길래 이걸 이렇게 빼지? 뭘 어떻게 빼지 이걸? 신기하네.
잠깐 벤틀리 맡길 수 있을까요?
정준영이 조사받고 나오는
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볼게요. 이 안에 뭐가 어떻게 돼가지고 얘가 안 빠지는지 요것만 딱 분해해 보면 다음엔 이렇게 혹시나 따로 절도한 거 아니에요. 훔친 거 아니에요. 이거.
정준영이 있잖아. 인터뷰할 때 나올 때 막 기자들이 막 물어봤다. 근데 에이씨 이러더라.
난 과학 관심 없어.
에이씨 막 이러면서
이걸 안에 떠 분해해 보면 이 안에 어떻게 있는지 알고 다음 그래 혹시 다음에 또 따라오면 쉽게 빼지.
알아서 뭐 하게. 다음에 왔을 때도 쉽게 그냥 하지 말고 와서.
내 딸기도 먹어요.
딸기 먹고 싶어?
딸기 좋아. 딸기 이렇게 먹어.
그렇지. 오, 여기 뭐 있어? 이거?
설탕이.
아, 이거 봐. 아, 이거 뽀뚱이란 거야, 이거.
금방 저렇게.
왜? 왜?
왜?
뭐야? 아니, 잠시만. 봐봐.
작년 크리스마스 때 벤틀리가 거미를 온몸으로 막아줬었거든요.
시간이 지날수록 크게 느껴지는 거예요, 벤틀리 자리가.
이제는 나도 없어.
야, 이제 보입니다, 이거.
어서 오세요. 주문하시겠어요?
사진 찍고 싶어? 진짜? 여기 봐야 돼? 있어?
야, 이 태그가 따라왔는데 어떻게 안 울었지?
여기 잠깐 가면 돼요.
같이 찍었었는데.
얘가 태그고요. 이거 보이시나요?
없어, 이번에.
얘가 작동하는 태그예요, 이게. 이걸 어떻게 인터넷에 보니까 이걸 자석을 어떻게 해갖고 뺀대요, 이게. 그럼 여기 쏙 빠진대요, 이게.
얼마나 높이 올라가느냐가 사실 그 사람이 노래를 잘한다 못한다.
종 같은 게.
우리는 이제 우리 아마추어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힘 빼는 거 말고 다른 느낌으로도 좀 팁을 좀.
네, 충분히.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한 명, 한 명씩만.
저는 제목 가사는 모르는데 아니 내 핸드폰으로 볼게요.
뭔데?
3345요.
집사부일체가 되게 생겼네.
3345.
분해했습니다, 여기.
저는 이 노래를 어렸을 때부터 완곡을 하고 싶었던 게 꿈이었는데 안 올라가서 못 부른 노래가 있어요.
이게
주니퍼 하늘 끝에서
요 스프링이 있죠, 여기 스프링. 그리고 여기 쇠 추가 있어요, 요거. 그리고 안에 구슬이 들어있는데 구슬이 밑으로 쏙 빠지면 얘가 위로 빠져요. 야, 그리고 끄고,
하늘 끝에서 이 눈물이 되어 내리며 나를 부르는 너의 목소리.
오고, 씨, 오고. 세 개 구슬이 요 속에 위에 올라가면서 어디 갔어? 이 핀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. 그 자석만 강하면 아주 쉽게 빼요. 얘가 자석이 약해서 그런 건데 자석만 강하면 그 뭐라 그러노? 은색 자석 뭐라 그러노?
응?
은색 자석.
은색 자식이 뭐?
자석 강한 거 이거 말고 시커먼 거 말고
그럼 뭐라고 그게?
좌우지간 자석 강한 거 <laughs> 그것만 있으면 쏙 빠져요. 아, 간단하네. 별거 아니네 이거. 자석만 강하면 됩니다. 다음에 따라오면 그때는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마트 가서 이게 한번 달라 그래 볼까요? 별거 아닌가 저거. 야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